오늘 본문 요한계시록 이십 장은 요한계시록 전체를 통틀어 신학, 신학적인 논란이 가장 많은 장이기도 합니다. 보통 요한계시록 이십 장의 제목을 천년왕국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이것은 성경에 나타난 표현이 아닙니다. 성경 어디에도 이 표현을 사용한 대목이 없습니다. 그냥 단순히 소제목에서 천년왕국이라 그렇게 쓰여 있습니다. 그리고 육 절 하반절에 보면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이 말 때문에 편의상 만들어낸 표현일 뿐입니다. 우리가 정확하게 알아야 하는 것은 성경에서는 천년 왕국이라는 표현을 쓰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두고 크게는 세 가지 학설, 더 나누어서는 다섯 가지 학설이 나옵니다. 심지어 신학 교수들끼리도 견해가 다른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이것을 간단하게 나누고 우리는 최종적으로 어떠한 견해를 취해야 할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천년설에는 크게 세 가지 설이 있습니다. 첫째로 후천년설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재림의 시기를 중심으로 해서 재림 전에, 재림 전에 천년왕국이 있다고 해석을 합니다. 쉽게 말하면 천년왕국 후에 예수님이 재림하신다는 겁니다. 둘째로 전천년설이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재림 후에 천년왕국이 있다고 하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천년왕국 전에 예수님이 재림하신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무천년설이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이후로 예수님 재림까지의 기간을 모두 천년왕국으로 이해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무천년이라는 용어는 천년이 없다는 것이 아니라 이 천년이 상징적인 수라고 강조하는 것입니다. 아, 지금 말하는 것들이 어렵고 난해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서 차근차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절 말씀입니다. 또 내가 보매 천사가 무저갱의 열쇠와 큰 쇠사슬을 그의 손에 가지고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아, 성경에서 떨어졌다라고 표현할 때는 대부분 그 존재가 타락했다는 의미로 사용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로부터 보냄받은 존재를 말할 때는 내려온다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그런 의미로 일 절에서는 하늘에서 내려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기에 이 천사는 하나님의 심부름꾼인 것이 확실합니다. 이 천사의 손에 무저갱의 열쇠와 큰 쇠사슬이 들려 있습니다. 이 그림을 떠올려 보면 누군가를 잡아서 어디에 집어넣기 위해 보냄을 받은 듯한 분위기입니다. 또한 여기에 보면 무저갱이 나옵니다. 이것은 어떤 물리적인 공간이 아닌 어떤 상태를 문학적으로 표현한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무저갱은 간단히 말해 악한 영들의 감옥입니다. 이어서 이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용을 잡으니 곧 옛뱀이요 마귀요 사탄이라. 잡아서 천년 동안 결박하여. 일 절에 등장한 천사가 큰 쇠사슬과 무저갱의 열쇠를 받아서 내려와 용을 잡습니다. 이 용을 잡았더니 이 용이 곧 옛뱀입니다. 성경에서는 용과 옛뱀을 동일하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옛뱀이라는 표현이 사용된 것을 보면 이 영, 영적인 갈등, 이 문제가 굉장히 오래전부터 시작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뱀은 창세기 삼 장에서 아담과 하와를 유혹해 인류를 타락하게 하는 몹쓸 짓을 합니다. 사도 요한은 성경을 통해 옛뱀과 용의 환상을 보는 순간 이것의 실체가 무엇인지 알았습니다. 뒤따라 등장하는 마귀요 사탄이라는 표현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요한은 상징을 보고 그 실체를 알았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요한이 상징을 보고 실체를 알았던 것처럼 우리도 그 다음에 등장하는 내용 등을 상징으로 보는 것이 맞습니다. 계속해서 본문을 보면 천년 동안 결박했다고 합니다. 여기에 등장하는 천년이라는 숫자도 실질적인 숫자라기보다는 상징적인 숫자로 이해하는 것이 옳습니다. 예를 들어 십리도 못 가서 발병 난다 라는 말에서 십리나 천만금을 줘도 못 바꾼다 해서 천만금은 실질적인 수치를 말하기보다는 문학적인 표현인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천년이라는 표현도 실제적인 천년이라는 기간보다는 상징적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즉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부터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는 이것을 상징적인 천년으로 이해하는 것이 옳습니다. 그렇게 받아들이면 요한계시록 이십 장을 이해하는 데 훨씬 수월해집니다.
우리가 방금 본 이 절에 보면 사탄이 완전히 제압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삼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무저갱에 던져 넣어 잠그고 그 위에 인봉하여 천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는데 그 후에는 반드시 잠깐 놓이리라. 분명히 사탄이 완전히 결박되어 있다고 했는데 삼 절 끝부분에 보면 잠깐 놓인다고 합니다. 이것은 사탄이 결정적으로 승부를 뒤집지는 못한다는 뜻입니다. 아직도 미미한 기운이 남아 요동을 치고 있지만 이것이 굉장히 크게 보여 성도들이 겁먹고 두려움을 느끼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럴 이유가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를 사 절과 오 절에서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또 내가 보좌들을 보니 거기에 앉은 자들이 있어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더라. 또 내가 보니 예수를 증언함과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목배임을 당한 자들의 영혼들과 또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고 그들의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 않은 자들이 살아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하니 그 나머지 죽은 자들은 그 천년이 차기까지 살지 못하더라. 이는 첫째 부활이라. 이 말은 하나님이 이 역사의 시간을 걷어내고 이 땅에 살아남은 자와 앞서 숨져간 자들, 그리스도 안에 잠든 자들 모두를 포함해서 천년 동안 왕노릇 한다는 말입니다. 베드로가 우리를 향해 너희는 다 같은, 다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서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모든 표현들이 천년왕국, 다시 말해 천년 동안 우리가 이 땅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어떻게 왕노릇하면서 살아야 할 것인가 하는 삶의 문제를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번 장이 말하고자 하는 의도를 잘 알아야 합니다. 전천년설, 무천년설, 후천년설 이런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성경은 기간이나 시기가 본질이 아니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설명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언제 오실지는 하나님 아버지만 아십니다. 그러기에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자 하는 진짜 의도는 시기와 기간이 본질적인 문제가 아니라 예수님은 반드시 오신다는 것입니다. 전천년설, 후천년설, 무천년설 이런 것들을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예수님은 반드시 오신다는 이 한 가지 결론만 가지고 있으면 됩니다.
또한 사탄은 이미 치명적인 상처를 입었기 때문에 완전히 결박된 존재와 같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어둠의 권세를 두려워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속함을 입은 백성들은 어떤 존재도 털끝 하나 손댈 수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이미 모든 것이 결정되었습니다. 사탄은 남아있는 미미한 힘으로, 그 미미한 여진으로 세상을 엎을 듯 유혹하고 공격하며 괴롭힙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왕노릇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이 땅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왕노릇하도록 부름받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요 제사장입니다. 우리가 언제나 이 사실을 기억할 때 세상을 향해 우리는 당당해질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이 세상을 향해 믿음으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높이는 복된 은혜의 하루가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의 전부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간절히 기다리며 사모합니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깨어 있으면서 주님만을 바라보며 오늘 하루도 나아갑니다. 우리 삶의 현장 곳곳에서 주님을 향한 감사와 찬양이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힘들고 어려워도 주님을 찬양함이 넘치게 하시고 모든 순간마다 주님의 은혜를 덧입는 은혜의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